살아있는 모든 것은 자기 생긴 모습대로 살 뿐입니다. 거기에 시비 분별하는 내 마음이 이 세상을 그려내는 것이지요. 모든 것은 철저하게 나와 신 사이의 일이고 결국에는 나와 나 사이의 문제입니다. 거기에 끼어들 수 있는 그 어떤 타인이나 상황은 없습니다. 전부가 온전히 내 안에서 일어나는 마음작용일 뿐이고 내 밖의 타인이나 세상은 아무런 잘못이 없습니다. 모두 다 내 마음이 지어내는 것입니다. 타인 탓, 세상 탓을 하는 순간 나는 내 마음의 드라마에 휩쓸리게 됩니다. 자신을 잃어버리고 무의식의 프로그램 안에 갇히게 되는 것이죠. 끊임없이 반복되는 무의식의 고리를 끊어내는 유일한 방법은 알아차림과 깨어있음입니다. 깨어서 이 모든 것이 신의 현현임을 알아차리고 그 안에서 신을 보고 느끼세요. 오직 감사와 사랑만이 답입니다. 그 이외의 것은 전부 에고의 속임수고 변명일 뿐입니다. 사랑과 감사만을 선택하세요. 철저하게 온전히 단 한순간도 놓치지 않고 사랑과 감사 속에 거하세요. 견고하고 단단했던 세상이 말랑말랑해지면서 나와 세상 사이의 공간이 없어짐을 느끼게 됩니다. 지금 누군가를 미워하고 있나요? 아니면 당신이 그 누군가의 분노와 원망을 받고 있나요? 만일 당신이 미움과 증오라는 불편한 감정과 마주하고 있다면 바로 지금이 자신의 좁은 틀을 한꺼풀 깨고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.
그러면 도대체 미움이라는 감정은 왜 생기는 것일까요? 타인의 말과 행동에 화가 나고 분노가 생기는 이유는 무엇일까요? 물론 당신은 저 사람이 잘못된 행동을 했기 때문이라고 이유를 댈 수도 있을 것이고, 상대방이 먼저 화를 내고 분노했기 때문이라며 자신의 감정과 행동을 정당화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. 하지만 좀 더 들어가서 자기에게 질문해 보세요. 저 사람은 단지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했을 뿐인데 왜 그 사람의 말과 행동에 미움과 분노라는 불편한 감정을 느끼는 것일까요? 상대방이 나에게 분노와 증오의 감정을 드러냈다고 해서 내가 그것에 똑같이 반응할 필요가 있을까요? 타인의 행동과 말이 거슬린다면 그건 그 사람의 잘못인가요? 아니면 그 말과 행동에 불편함을 느끼는 내 책임일까요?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자신에게 일어나는 부정적인 감정의 원인을 상황과 타인의 탓으로 돌리는 경향이 있습니다. 지금 내가 이렇게 느끼고 행동하는 이유는 내 탓이 아닌 내 바깥의 저것 때문이라며 자신은 아무런 잘못도 없는 희생자 역할을 하는 것이지요. 하지만 조금만 자세히 바라보면 알 수 있습니다. 내게 일어나는 모든 생각과 감정은 그 누구도 아닌 나에 의한 것이고 그것에 대한 책임도 온전히 나에게 있습니다. 타인의 그 어떤 것이 나에게 걸림으로 다가온다면 타인을 손가락질하며 비난할 게 아니라 우선 자신을 바라봐야 합니다. 그것을 흘려보내지 못하고 붙잡고 있는 나를 먼저 살펴봐야 하는 것이지요. 타인을 꼬집고 탓하는 밖으로 향한 나의 시선을 안으로 돌려 내 안에 무엇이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저항하는지 들여다보고 또 들여다봐야 합니다. 그러면 내가 가진 생각과 관념의 틀을 볼 수 있습니다.
내가 옳다는 아집, 이건 이렇게 되어야 하고 저건 저렇게 해야 한다고 고집하는 생각. 나라는 자아상을 지탱해주고 크게 해준다고 착각해 붙잡고 있는 집착들. 세상과 타인은 언제든 나를 공격할 수 있다는 두려움. 이것이 과연 진실인지 자신에게 물어보세요. 우리는 모두 생각과 관념에 갇혀 살고 있습니다. 각자가 가진 관념의 틀 안에서 살고 있고 세상을 그 틀에 비추어 해석하고 바라보며 생각이 지어내는 이야기에 울고 웃고 분노하고 기뻐하며 살고 있습니다. 하지만 모든 생각은 착각에 불과합니다. 우리는 그 착각을 진실이라고 믿으며 살고 있는 것이지요. 당신 안에 어떤 사람에 대한 미움이 생긴다면 또 생각이 지어내는 이야기에 내가 놀아나고 있구나 하고 알아차리세요. 다른 사람이 당신에게 화와 분노를 뿜어낸다면 그 사람의 생각과 감정은 그의 것이지 나와는 상관없는 일임을 기억하세요. 중요한 것은 당신 안의 평화를 유지하는 것입니다. 살아있는 모든 것은 자기 생긴 모습대로 살 뿐입니다. 거기에 시비 분별하는 내 마음이 이 세상을 그려내는 것이지요. 모든 것은 철저하게 나와 신 사이의 일이고 결국에는 나와 나 사이의 문제입니다. 거기에 끼어들 수 있는 그 어떤 타인이나 상황은 없습니다. 전부가 온전히 내 안에서 일어나는 마음작용일 뿐이고 내 밖의 타인이나 세상은 아무런 잘못이 없습니다. 모두 다 내 마음이 지어내는 것입니다. 타인 탓, 세상 탓을 하는 순간 나는 내 마음의 드라마에 휩쓸리게 됩니다.
자신을 잃어버리고 무의식의 프로그램 안에 갇히게 되는 것이죠. 끊임없이 반복되는 무의식의 고리를 끊어내는 유일한 방법은 알아차림과 깨어있음입니다. 깨어서 이 모든 것이 신의 현현임을 알아차리고 그 안에서 신을 보고 느끼세요. 오직 감사와 사랑만이 답입니다. 그 이외의 것은 전부 에고의 속임수고 변명일 뿐입니다. 사랑과 감사만을 선택하세요. 철저하게 온전히 단 한순간도 놓치지 않고 사랑과 감사 속에 거하세요. 견고하고 단단했던 세상이 말랑말랑해지면서 나와 세상 사이의 공간이 없어짐을 느끼게 됩니다. 지금 누군가를 미워하고 있나요? 아니면 당신이 그 누군가의 분노와 원망을 받고 있나요? 만일 당신이 미움과 증오라는 불편한 감정과 마주하고 있다면 바로 지금이 자신의 좁은 틀을 한꺼풀 깨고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. 그러면 도대체 미움이라는 감정은 왜 생기는 것일까요? 타인의 말과 행동에 화가 나고 분노가 생기는 이유는 무엇일까요? 물론 당신은 저 사람이 잘못된 행동을 했기 때문이라고 이유를 댈 수도 있을 것이고, 상대방이 먼저 화를 내고 분노했기 때문이라며 자신의 감정과 행동을 정당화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. 하지만 좀 더 들어가서 자기에게 질문해 보세요. 저 사람은 단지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했을 뿐인데 왜 그 사람의 말과 행동에 미움과 분노라는 불편한 감정을 느끼는 것일까요? 상대방이 나에게 분노와 증오의 감정을 드러냈다고 해서 내가 그것에 똑같이 반응할 필요가 있을까요?
타인의 행동과 말이 거슬린다면 그건 그 사람의 잘못인가요? 아니면 그 말과 행동에 불편함을 느끼는 내 책임일까요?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자신에게 일어나는 부정적인 감정의 원인을 상황과 타인의 탓으로 돌리는 경향이 있습니다. 지금 내가 이렇게 느끼고 행동하는 이유는 내 탓이 아닌 내 바깥의 저것 때문이라며 자신은 아무런 잘못도 없는 희생자 역할을 하는 것이지요. 하지만 조금만 자세히 바라보면 알 수 있습니다. 내게 일어나는 모든 생각과 감정은 그 누구도 아닌 나에 의한 것이고 그것에 대한 책임도 온전히 나에게 있습니다. 타인의 그 어떤 것이 나에게 걸림으로 다가온다면 타인을 손가락질하며 비난할 게 아니라 우선 자신을 바라봐야 합니다. 그것을 흘려보내지 못하고 붙잡고 있는 나를 먼저 살펴봐야 하는 것이지요. 타인을 꼬집고 탓하는 밖으로 향한 나의 시선을 안으로 돌려 내 안에 무엇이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저항하는지 들여다보고 또 들여다봐야 합니다. 그러면 내가 가진 생각과 관념의 틀을 볼 수 있습니다. 내가 옳다는 아집, 이건 이렇게 되어야 하고 저건 저렇게 해야 한다고 고집하는 생각, 나라는 자아상을 지탱해주고 크게 해준다고 착각해 붙잡고 있는 집착들. 세상과 타인은 언제든 나를 공격할 수 있다는 두려움. 이것이 과연 진실인지 자신에게 물어보세요. 우리는 모두 생각과 관념에 갇혀 살고 있습니다. 각자가 가진 관념의 틀 안에서 살고 있고 세상을 그 틀에 비추어 해석하고 바라보며 생각이 지어내는 이야기에 울고 웃고 분노하고 기뻐하며 살고 있습니다.
하지만 모든 생각은 착각에 불과합니다. 우리는 그 착각을 진실이라고 믿으며 살고 있는 것이지요. 당신 안에 어떤 사람에 대한 미움이 생긴다면 또 생각이 지어내는 이야기에 내가 놀아나고 있구나 하고 알아차리세요. 다른 사람이 당신에게 화와 분노를 뿜어낸다면 그 사람의 생각과 감정은 그의 것이지 나와는 상관없는 일임을 기억하세요. 중요한 것은 당신 안에 평화를 유지하는 것입니다.